초콜릿 공장에서 움파룸파스가 하나의 작업대의 일이 완료가 되면 다음 작업대 일을 하기 위해 청소를 해야 하고 항아리, 냄비, 주전자와 숟가락을 정리해야 합니다. 이러한 것들을 놓아두는 선반이 있지만 다른 작업을 할 때면 그것들을 어디에 두는지 꼭 잊어버립니다. 움파룸파스는 기억력이 나빠서 항상 냄비는 가운데 둔다, 왼쪽에는 주전자를 둔다 와 같은 규칙을 잘 잊어버립니다. 어떤 해결책이 있을 수 있을까요? 화면에서 보는 그림은 잘 정리된 모습을 보여줍니다. 여기서 중요한 개념은 모든 해야 할 일들이 명확하게 예상되도록 보이게 하는 시각적 제약 조건을 사용하는 것입니다. 각 구멍의 크기와 모양이 어디에 사용될 것인가가 명백히 보입니다. 설계자는 시각적인 제약 조건을 사용하여 물건을 사용할 때 임의로 부여된 규칙에 의존할 필요가 없도록 만듭니다.